계속되는 경기 불황 속에서도 과감히 창업에 뛰어든 청년들이 있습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도전에 나선 청춘들의 창업 성공 도전기, 그 노하우가 지금 공개됩니다. 첫 번째 청년 사장을 찾아간 한 가게. 이른 아침부터 줄을 선 손님들로 발 디딜 틈이 없는데요.
뭐 기다리시는 거예요?
아니, 여 빵집에서만 파는 이탈리아 전통 빵이 있다고 해서 지금 사러 왔습니다.
근데 이게 흥분하실 일인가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너무 흥분됩니다.
기다림마저 몹시 설레게 한다는 오늘의 주인공! 매혹적인 자태를 뽐내는 이 케이크인데요. 바로 깊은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의 파네토네. 주로 크리스마스에 즐겨 먹는 이탈리아의 전통 케이크랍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에 황홀경에 빠지는 것은 물론 탄성을 자아내는 매력적인 맛이라는데요.
향이 오렌지 향이 나가지고 너무 향긋하고 그리고 막 먹었을 때 너무 쫄깃하면서 되게 부드러웠어요.
아, 저 와이프한테 혼났어요.
아니, 와이프한테? 왜 혼나신 거예요?
아니, 이 빵을 이제서야 사와가지고 또 사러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씹을수록 더 깊은 풍미를 자아낸다는 파네토네로 창업에 성공한 주인장. 그 맛의 깊이를 더하는 비법은 따로 있답니다.
이것도 빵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저희 집 파네토네의 비밀입니다.
비밀?
네.
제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파네토네에 숨겨진 비밀 과연 뭘까요?
아니, 사장님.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밀가루 덩어리 같은데.
네. 아, 이게 천연 발효종입니다.
화학 성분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프랑스식 천연 효모 르방을 사용해 맛과 건강을 다 잡았다는 청년 사장의 파네토네. 3년간의 연구 끝에 레시피를 완성하고 창업을 결심했지만 막상 도전을 앞두고 모든 게 막막하기만 했다는데요.
빵만 잘 만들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창업을 준비하다 보니까 빵뿐만이 아니라 모든 게 다 어려운 거예요. 기본적인 뭐 임대 계약이라던가 아니면은 꼭 받아야 될 위생교육 같은 거.
현실의 벽에 부딪힌 그에게 도움을 준 곳이 있다는데요. 그때 한 손님이 청년 사장의 가게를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사장님이시네요.
<laughs> 그 청년 창업 사관학교 담당 대리님이시거든요. 저희한테 도움을 되게 많이 주신 분이에요.
청년사관학교는 청년들의 체계적인 창업 준비를 돕고 있는 곳인데요.
청년들은 아무래도 창업을 결심하더라도 다소 막연하게 계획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년사관학교는 창업 전문가들의 매칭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창업을 준비할 수 있도록 지도해드리고 있습니다.
빵 맛은 제대로 유지되고 있는지 맛 점검에도 나서는데요.
확실히 지난번보다 이 향이 더 진해지고 고소하고 또 겉에는 바삭해서 되게 맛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정직한 재료에 정성까지 더한 발효빵의 대박을 응원합니다.